선생님, 당뇨 있으면 정말 아무것도 못 먹나요? 간식은 꿈도 꾸면 안 되는 건가요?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로 20년간 당뇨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그동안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사실 당뇨 진단을 받으면 가장 힘든 게 먹는 문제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적 있으신가요? 간식 하나 먹을 때마다 죄책감 느끼고 혈당이 오를까봐 전전긍긍 하시는 거요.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가 있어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 오히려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간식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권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 김영준입니다. 20년간 당뇨 환자 5,000명 이상을 진료하며 깨달은 게 있습니다. 당뇨 관리에서 가장 어려운 건 약도 아니고 운동도 아니에요. 바로 먹는 순간마다 느끼는 불안감입니다. 당뇨를 진단받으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바로 먹는 순간마다 불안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거 먹어도 되나? 이건 혈당을 올리지는 않을까? 후식 한번 먹는 것도 눈치 보인다. 이런 생각들이 반복되면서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제 환자분 중 68세 이순자 씨가 계십니다. 당뇨 진단받고 6개월이 지났을 때 진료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먹는 게 너무 무서워요. 손주가 사준 과자도 못 먹고 친구들이랑 카페 가는 것도 피하게 되고 사는 게 사는 것 같지가 않아요. 이 말을 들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안 된다고만 말하는 게 과연 맞는 건가? 그래서 지난 20년간의 임상 데이터를 다시 분석하고 최신 연구 논문들을 검토했습니다. 그 결과 제가 확신하게 된 건 이겁니다. 당뇨가 있어도 똑똑하게 선택하면 간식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올바른 간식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그 스트레스 때문에 오히려 몰래 간식을 먹는 악순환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가 있어도 먹을 수 있는 간식, 오히려 혈당 조절을 돕는 간식, 실생활에 바로 적용 가능한 팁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기본 식사 원칙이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5가지입니다. 첫째, 폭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순식간에 급등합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식사는 잘 조절하시는데 식사와 식사 사이에 무의식적으로 군것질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혈당이 떨어질 틈이 없거든요. 둘째, 식후 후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밥을 먹고 과일이나 빵, 커피를 바로 먹는 습관은 가장 위험한 혈당 패턴을 만듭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의 혈당을 측정해 본 결과 식사 후 바로 과일을 드시면 혈당이 2배 가까이 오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식사만 해도 혈당이 오르는데 거기에 후식까지 더하면 췌장이 감당을 못합니다. 셋째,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춤으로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제가 환자분들 식단을 분석해보니 대부분 식이섬유가 부족하더라고요. 채소를 많이 드시고 부족하면 식이섬유 보조제가 도움이 됩니다. 넷째, 식후 운동은 필수입니다. 10분에서 20분의 가벼운 걷기만 해도 식후 혈당 폭등을 확 줄여줍니다. 제 환자 중 72세 박철수 씨는 매 식사 후 15분씩 아파트 복도를 걷습니다. 그 결과 석 달 만에 당화혈색소가 7.5에서 6.2로 떨어졌어요. 다섯째, 물을 자주 마시세요. 혈당이 높으면 몸은 당을 소변으로 내보내는데 물을 적게 마시면 피가 끈적해지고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제가 권하는 건 작은 물병을 항상 들고 다니며 수시로 한 모금씩 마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간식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먼저 설명드리는 게 간식의 핵심 원칙입니다. 바로 공복 시간에만 드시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당뇨 환자 기준 공복은 일반적인 의미와 조금 다릅니다. 아침에 일어난 직후, 식후 약 1시간에서 1시간 반 뒤, 이때가 바로 간식을 먹기에 안전한 공복 시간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식사 직후 간식은 혈당을 가장 크게 올리는 위험한 시간대라는 겁니다. 제 환자분 중에 식사 후 바로 과일을 드시는 분이 계셨어요. 혈당을 재봤더니 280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정상 식후 혈당이 140 정도인 걸 생각하면 거의 2배죠. 그럼 선생님, 과일은 건강에 좋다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과일은 좋아요. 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식후 바로가 아니라 공복 시간에 적당량만 드시면 괜찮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꼭 설명드리고 싶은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혈당지수와 혈당부하입니다. 많은 분들이 GI, 그러니까 혈당지수만 보시는데요. 사실 더 중요한 건 GL, 혈당부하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수박은 GI가 높습니다. 그래서 당뇨에 안 좋다고 알려져 있죠. 근데 실제 먹는 양이 적어서 GL은 낮아요. 무슨 뜻이냐면 소량만 먹으면 실제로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다는 겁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권하는 건 GI가 낮으면서 GL도 낮은 간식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게 최선입니다. 그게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70세 김말자 씨는 오후마다 허기가 져서 과자를 자주 드셨어요. 혈당은 계속 높았고요. 제가 대신 다른 간식을 권했더니 석 달 만에 공복 혈당이 130에서 105로 떨어졌습니다. 무엇을 권했을까요? 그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간식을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식사 직후, 밤 8시 이후 스트레스가 극도로 심해 폭식할 것 같은 순간, 혈당이 250 이상일 때, 이때는 어떤 간식도 드시면 안 됩니다. 반대로 저혈당이 왔을 때는 바로 대처하셔야 해요. 떨림, 어지러움, 식은땀이 나면 저혈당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탕 두세 개 또는 100ml 정도의 주스를 한 모금 드세요. 그리고 10분에서 15분 뒤 혈당을 다시 체크하는 겁니다. 제 환자분 중에 저혈당이 와서 쓰러지신 분이 계셨어요. 다행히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서 큰일은 없었지만 그때 제가 느낀 건 환자 교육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였습니다. 저혈당은 고혈당보다 더 급격하고 위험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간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에서는 당뇨 관리의 기본 원칙과 간식 섭취 시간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다음 2부에서는 실제로 어떤 간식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20년간 임상에서 확인한 당뇨에 좋은 간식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좋다는 게 아니라 왜 좋은지 과학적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염 피스타치오입니다. 제가 왜 피스타치오를 첫 번째로 꼽느냐? 여러 연구 결과가 이걸 뒷받침하기 때문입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피스타치오 섭취는 혈중당 수치 개선과 인슐린 민감도 향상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제 환자분들께도 적용해봤는데 실제로 효과가 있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70세 김말자 씨가 바로 이 피스타치오를 드셨습니다. 한 줌, 그러니까 20개에서 25알 정도, 약 30g을 식후 1시간에서 1시간 반쯤 뒤에 드시라고 했죠. 석 달 후 김말자 씨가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신기하게 배고픔이 오래 안 느껴져요. 저녁까지 간식 없이 버틸 수 있어요. 포만감이 길어서 밤폭식도 줄여준다는 게 피스타치오의 큰 장점입니다. 왜 이런 효과가 있을까요? 피스타치오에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이 조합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요. 단, 꼭 무염으로 드세요. 반드시 무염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염분이 많으면 혈압에 안 좋고 당뇨 환자분들은 혈압 관리도 중요하거든요. 두 번째는 찐 달걀입니다. 달걀 하나에 단백질 6g이 들어있고 탄수화물은 거의 없어요. 포만감은 약 3시간 동안 유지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달걀을 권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근육은 혈당 대사 속도를 증가시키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근육이 많으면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 선생님, 달걀 먹으면 콜레스테롤 오른다고 하던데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달걀이 당뇨에 안 좋다는 오해가 있는데요. 과다 섭취의 문제일 뿐입니다. 적정량은 대사증후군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많아요. 최근 연구들을 보면 달걀 하루 한두 개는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결과가 많습니다. 제 환자 65세 최영희 씨는 매일 아침 달걀 한 개씩 드십니다. 1년이 지난 지금 당화혈색소가 7.3에서 6.5로 떨어졌어요. 달걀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흰자는 충분히 익혀 드세요. 노른자는 과하게 익히지 않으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저는 반숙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볶은 검은콩이나 구운 병아리콩입니다. 팝콘을 당뇨 간식으로 소개하는 외국 자료도 있지만 한국인 식생활에서는 과섭취 위험이 큽니다. 제 경험상 한국 환자분들은 팝콘을 과다 섭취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콩을 더 추천합니다. 반면 콩은 정말 좋습니다. 고단백, 고식이섬유 식품입니다. 안토시아닌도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도 있어요. 포만감이 강하고 소금이나 기름 없이 조리할 수 있습니다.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요. 제가 환자분들께 권하는 건 반줌, 약 20g에서 30g 정도입니다. 시간대는 오후 2시에서 4시가 좋아요. 이 시간대가 당이 떨어지기 쉬운 시간이거든요. 74세 박정수 씨는 오후마다 졸음이 와서 힘들어 하셨어요. 제가 볶은 검은콩을 권했더니 졸음도 줄고 저녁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줄었대요. 검은콩과 병아리콩 모두 혈당 안정에 아주 좋습니다. 집에서 만들기도 쉽습니다. 검은콩을 물에 불렸다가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볶기만 하면 돼요. 소금도 넣지 마세요. 네 번째는 자연 치즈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즈는 당뇨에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자연 치즈는 다릅니다.
치즈지만 탄수화물이 거의 없어요. 발효 과정 덕분에 소화되기 쉬우며 포만감이 뛰어납니다. 대신 단백질, 칼슘, 유익한 지방이 풍부합니다. 혈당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줍니다. 제가 권하는 양은 20g에서 30g 정도입니다. 단, 가공 치즈는 안 됩니다. 자연 치즈 함량이 높은 제품으로 선택하시고 저염 제품을 선택하세요. 위가 약하신 분들도 발효 치즈는 비교적 소화가 잘 됩니다. 제 환자 중에 유제품만 먹으면 속이 불편하신 분이 계셨는데 자연 치즈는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68세 이경자 씨는 오전 11시쯤 배가 고파서 점심을 일찍 드시곤 했어요. 그러면 저녁까지 시간이 너무 길어서 또 간식을 찾게 되죠. 제가 오전에 자연 치즈 한 조각을 드시라고 했더니 점심시간을 정상적으로 지킬 수 있게 됐어요. 다섯 번째는 구운 병아리콩 스낵입니다. 병아리콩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단백질도 풍부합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식품이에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제가 권하는 양은 3분의 1컵에서 2분의 1컵 정도입니다. 시간대는 점심과 저녁 사이 허기질 때가 좋아요. 가볍게 구우면 간식으로도 좋고 다이어트식으로도 좋고 심지어 어린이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집에서 만들기도 쉽습니다. 병아리 콩을 삶아서 물기를 빼고 올리브유를 아주 조금 두르고 프라이팬에 굽기만 하면 됩니다. 제 환자 72세 한순희 씨는 손주들 간식으로 과자를 사두셨다가 본인이 먹게 되는 일이 잦았어요. 제가 대신 병아리콩 스낵을 만들어 두시라고 했더니 손주들도 좋아하고 본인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제가 추천하는 5가지 간식을 말씀드렸습니다. 무염 피스타치오, 찐 달걀, 볶은 콩, 자연 치즈, 병아리콩, 스낵. 이 5가지는 제가 20년간 수천 명의 환자분들께 권하며 효과를 확인한 것들입니다. 중요한 건 양과 시간입니다. 아무리 좋은 간식도 과하면 독이 되고 잘못된 시간에 먹으면 혈당을 올립니다.
다음 3부에서는 이 간식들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장을 볼 때 무엇을 사야 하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실전 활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도 실생활에서 쓸 수 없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먼저 피해야 할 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강력하게 경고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콩자반, 콩조림입니다. 선생님, 콩은 좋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콩 자체는 정말 좋습니다. 근데 콩자반은 다릅니다. 설탕, 물엿, 올리고당이 많이 들어가서 혈당을 폭등시킵니다. 콩 자체는 좋은데 콩자반은 당분이 너무 높아서 당뇨 환자는 피해야 할 음식 1순위입니다. 제 환자 69세 정순덕 씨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콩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시장에서 콩자반을 사 드셨는데 혈당이 자꾸 오르는 거예요. 알고 보니 그 콩자반의 당분이 엄청 많이 들어 있었습니다. 볶은 검은 콩으로 바꾸고 혈당이 안정됐어요. 그 외에 피해야 할 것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가공 치즈는 안 됩니다. 자연 치즈와 달리 첨가물이 많아요. 카라멜 팝콘도 당분이 많습니다. 맛이 들어간 요거트, 그러니까 딸기 맛이나 복숭아 맛 요거트도 피하세요. 과일 주스도 안 됩니다. 과일을 갈아버리면 식이섬유가 파괴되고 당분만 남거든요. 빵이나 떡류를 식후에 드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 자, 이제 장보기 팁을 말씀드릴게요. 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마트에서 충동 구매하시는 겁니다. 선생님, 저도 알아요. 과자가 안 좋은 거. 근데 마트 가면 자꾸 손이 가요. 이 말씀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드리는 조언은 장보기 리스트를 미리 만들어 가시라는 겁니다. 사도 되는 것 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 무염 견과류, 자연 치즈 중에서 저염 제품, 검은 콩이나 변가리콩, 플레인 요거트, 저당 두유, 토마토. 이 정도만 사두시면 일주일 간식은 충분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것들도 정리해 드릴게요. 콩자반이나 콩조림은 절대 안 됩니다. 가공치즈도 안 되고요. 설탕이 들어간 콩 제품도 피하세요. 맛이 가미된 요거트, 카라멜 팝콘도 안 됩니다. 마트 갈 때 제가 드리는 팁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배고플 때 가지 마세요. 공복에 마트 가면 불필요한 것들을 사게 됩니다. 식사 후 1시간쯤 뒤에 가시는 게 좋아요. 제 환자 70세 이명희 씨가 이 방법을 써보셨는데요. 충동 구매가 확 줄었대요. 식사 후에 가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계획한 것만 사게 되더래요.
자, 이제 하루 혈당 관리 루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권하는 일일 관리 루틴입니다. 이 루틴이 환자분들한테 극호응을 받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제일 먼저 물 한 컵 드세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해집니다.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당도 안정돼요. 아침 식사는 단백질 위주로 하세요. 달걀, 두부, 생선 같은 거요. 탄수화물은 적당히만 드시고요. 점심 식사 후 1시간쯤 지나면 간식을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15분 정도 걷기를 꼭 하세요. 식사 후 걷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오후에는 콩, 치즈, 견과류 등 안전한 간식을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자주 마시세요. 저녁 식사 시간은 가능하면 6시에서 7시 사이로 고정하세요. 저녁 식사 후에는 간식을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금지입니다. 저녁 식사 후 15분 정도 산책하시고 8시 이후에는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이 루틴만 지켜도 혈당의 출렁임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제 환자 70세 박영희 씨가 이 루틴을 3개월간 지키셨는데 당화혈 색소가 7.8에서 6.4로 떨어졌어요. 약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 루틴을 매일 지키기가 쉽지 않아요. 맞습니다. 처음에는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드리는 조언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일주일에 5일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이경숙 씨는 처음에 일주일에 3일만 지키셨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니 몸이 편해지는 게 느껴진대요. 자연스럽게 5일, 6일로 늘어났고 지금은 거의 매일 지키고 계십니다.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게 저혈당 대처법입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 특히 인슐린을 맞으시는 분들은 저혈당이 올 수 있어요. 떨림, 어지러움, 식은땀이 나면 저혈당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는 바로 대처하셔야 해요. 사탕 두세 개 또는 주스 100ml 정도를 한 모금 드세요. 10분에서 15분 뒤 혈당을 다시 체크하고요. 제 환자 중에 저혈당이 와서 길에서 쓰러지신 분이 계셨습니다. 다행히 지나가던 분이 빨리 신고해서 큰일은 없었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모든 환자분들께 저혈당 대처법을 꼭 교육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항상 사탕이나 초콜릿을 가지고 다니세요. 가방에, 주머니에, 차 안에 여러 곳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가족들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저혈당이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 있거든요. 가족이 대처법을 알고 있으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피해야 할 음식, 장보기 팁, 하루 루틴, 저혈당 대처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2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정리한 내용들입니다. 마지막 4부에서는 이 모든 걸 어떻게 습관으로 만들 것인지, 그리고 당뇨 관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20년간 수천 명의 당뇨 환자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당뇨 관리의 성패는 지식이 아니라 습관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제 환자 중에 대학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당뇨에 대해 저보다 더 많이 아시는 분이었어요. 논문도 읽으시고 최신 정보도 다 알고 계셨죠. 그런데 혈당 관리는 엉망이었습니다. 선생님, 머리로는 다 아는데 실천이 안 돼요. 이 말씀을 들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는 것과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걸요. 반대로 제 환자 중에 75세 할머니가 계십니다. 학력은 높지 않으세요. 복잡한 의학 용어도 잘 모르십니다. 그런데 혈당 관리는 제 환자들 중 최고예요. 비결이 뭘까요? 매일 똑같이 반복하시기 때문입니다. 아침 6시 기상, 물 한 컵, 달걀 한 개와 나물 반찬으로 식사, 30분 산책. 매일 똑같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변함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습관의 힘입니다. 그럼 어떻게 습관을 만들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작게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실패합니다. 제가 신규 당뇨 환자분들께 처음 드리는 과제는 딱 하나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 마시기, 이것만 일주일간 해보시라고 합니다. 이게 습관이 되면 그 다음 과제를 드립니다. 식사 후 10분 걷기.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는 겁니다. 둘째, 기록하세요. 제가 환자분들께 수첩을 하나 드립니다. 거기에 매일 혈당, 먹은 음식, 운동 시간을 적으시라고 해요. 기록하면 보이거든요. 뭘 잘하고 있고 뭘 못하고 있는지. 69세 최순자 씨는 기록을 시작하고 나서 본인이 오후에 과자를 얼마나 많이 먹는지 알게 됐대요. 그걸 보고 깜짝 놀라서 바로 고치셨습니다. 셋째, 환경을 바꾸세요. 집에 과자가 있으면 먹게 됩니다. 아예 사지 마세요.
대신 무염 견과류, 자연 치즈를 사두세요. 눈에 보이는 곳에 두시고요. 제 환자 박철호 씨는 냉장고 문에 견과류를 붙여놨대요. 냉장고 열 때마다 보이니까 자연스럽게 먹게 되더래요. 넷째, 가족의 협조를 구하세요. 혼자 하면 힘듭니다. 가족이 함께하면 훨씬 쉬워요. 이영희 씨는 남편분께 부탁해서 식사 후 같이 산책하십니다. 30년 부부가 매일 저녁 30분씩 걸으며 대화하니 부부 관계도 좋아지고 혈당도 안정됐대요. 다섯째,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하루 이틀 못 지켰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환자분들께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일 또 시작하면 돼요. 72세 김영숙 씨는 명절 때 떡을 많이 드셨어요. 혈당이 확 올라갔죠. 그래서 너무 속상해 하시며 이제 다 소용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한 번 실수로 모든 게 무너지는 건 아니에요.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 후로 김영숙 씨는 꾸준히 관리하고 계세요. 자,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당뇨 관리의 진짜 목표가 뭘까요? 많은 분들이 혈당 수치를 낮추는 게 목표라고 생각하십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전부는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당뇨 관리의 진짜 목표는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눈 건강하게 유지하고, 신장 건강하게 유지하고, 발 건강하게 유지하고, 심장 건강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제 환자 중에 당뇨 20년이 넘으신 분이 계십니다. 80세이신데도 합병증이 하나도 없어요. 비결이 뭐냐고 물으니 이렇게 대답하시더라고요. 매일매일 관리하는 것밖에 없어요. 특별한 비결은 없어요. 맞습니다. 특별한 비결은 없어요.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당뇨 환자는 먹을 수 있는 것이 없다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5가지 간식, 무염 피스타치오, 찐 달걀, 볶은 검은콩, 자연 치즈, 병아리콩 스낵. 이것들은 단순히 배고플 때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노년을 만드는 도구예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공복 시간에 섭취하고 정량을 지키고 운동하고 물을 섭취하고 저혈당에 대비하고 장보기 팁을 활용하세요.
이 원칙들을 지키면 혈당이 훨씬 안정되고 스트레스도 크게 줄어듭니다. 시간대를 지키고 양을 지키고 꾸준히 하세요. 일주일 후, 한 달 후, 석 달 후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당뇨는 관리하는 사람과 방심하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오늘부터 관리하는 사람이 되세요. 당뇨 진단을 받으면 처음엔 막막합니다. 먹을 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것 같죠. 하지만 제가 20년간 환자분들을 만나며 확인한 건 이겁니다. 당뇨가 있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달만 지나면 익숙해집니다. 석 달 지나면 습관이 됩니다. 1년 지나면 당연한 일상이 됩니다. 제 환자분들이 그랬듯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상관없어요. 70세든 80세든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혼자 힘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의사, 영양사, 당뇨 교육 간호사, 가족, 친구. 주변에 도와줄 사람이 많습니다. 당뇨는 혼자 싸우는 병이 아닙니다. 함께 관리하는 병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에 당뇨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